시청률 21.8% 닐슨 코리아 전국 기준을 기록, 자체 최고 시청률 경신과 더불어 6주 연속 전 채널 석권의 대기록을 다시 한번 갈아치우며 또 한 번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26일 방송에서는 1대1 데스매치에 앞서서 3주차 온라인 투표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요. 온라인 응원 투표가 누적 560만 표를 넘어선 가운데 1위는 낭만 가객 김용필이 차지했습니다. 48세 마성의 중년 김용필은 첫 주 온라인 투표에서는 5위를 기록했지만 2주차에 2위에 이어 3주차에 드디어 1위로 등극했습니다. 2주 연속 온라인 응원투표 1위를 달리던 장구의 신 박서진은 2위, 3위 진해성, 4위 황민호, 5위 안성훈, 6위 박지현, 7위 나상도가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주에 이어 한 발짝도 물러설 수 없는 벼랑 끝 대결 1대1 데스매치로 본선진 진욱과 예심진 박지현의 빅매치가 펼쳐졌습니다. 두 사람은 예선진, 본선 1차 진을 차지하며 일찌감치 미스터트로트의 기대주로 자리 잡았었는데요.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관심이 쏠렸었죠. 음색 깡패 진욱은 나훈아의 무심세월을 선곡해 실크 미성과 감탄을 자아낸 섬세한 표현력으로 단번에 심사위원을 사로잡았습니다. 김상배의 떠날 수 없는 당신을 선택한 박지현은 시원한 가창력은 기본, 회심의 가슴 꿀렁 댄스와 치명적인 미소로 팬들의 설렘 지수를 무한 상승시켰을 뿐 아니라 타고난 무대 매너로 스타성을 입증했습니다. 알고 보니 혼수 상태는 진욱씨가 보석 같은 보이스에 엔딩까지 감정을 끌고 갈 때 감탄했다면서 박지현은 필 천재 같다 1절과 2절에 당신이여만 봐도 개를 부리거나 애틋하게 피를 다르게 다루는 걸 보니 스타성이 있다고 하면서 두 분 다 너무 좋았다고 했습니다. 또한 장윤정 마스터는 진욱씨는 섬세한 중성적인 느낌이 날 만큼 표현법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 연습하는 것과 집중력에 있어 칭찬하고 싶고 지현씨는 여유가 대단하다 객석이 반응하니 그걸 즐길 줄 안다. 둘 다 너무 훌륭한 무대라는 건 사실이라고 극찬했습니다. 모두의 이목을 한 곳에 집중시킨 빅매치. 뜨거웠던 진과 진의 대결 승자는 단 하나의 하트로 갈렸습니다. 스코어는 8대7. 마스터들의 선택은 박지현이었습니다. 승리한 박지현은 눈물을 흘리며 연습 많이 했는데 최근에 목이 안 좋아서 걱정을 했다. 오늘 사람들에게 응원받고 노래하니까 더 괜찮아진 것 같아 기분이 좋아 울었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 진욱은 앞으로 더 성장하기 위해선 이런 고난도 겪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감사하다 라며 쿨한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트롯밀크남 최수호가 송가인의 월화가역으로 역대급 무대를 선보이며 미스터트롯 1대1 데스매치에서 승리, 박선주 마스터의 극찬을 받으며 새로운 다크호스로 떠올랐습니다.